네, 오늘은 골로새서 4장 2절부터 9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골로새 교회 안에는 거짓된 교사들이 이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으로 미혹을 하였습니다. 그들에게 미혹되지 않고 정말 이 새 사람의 옷을 입고 예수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2절 말씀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말하는 거예요. 기도하라. 계속 기도하라. 기도하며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넘어집니다. 기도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이 거짓 교사들의 이 말들에 미혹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얼마나 많은 미혹적인 요소들이 많습니까? 미혹되지 않고 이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매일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를 부탁을 해요. 3절을 보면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라는 거야. 전도할 문을 열어달라고. 현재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매임을 당했어요. 이제 감옥에 갇혀 있었던 거죠. 그런 바울을 위해서 이 매인 것이 풀려서 전도할 문이 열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해요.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도 바울이 실력이 대단해서 말을 잘해서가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게 아니라 기도가 필요한 거야. 기도의 능력이 있어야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매인 것이 풀려질 줄 믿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이들이 외인들, 이 세상 사람들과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6절을 보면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처럼 은혜로 말을 하라라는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맛을 내는 자로 부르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서 은혜의 맛이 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말이 은혜의 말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을 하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어떤 맛을 내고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자기 형편을 알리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로할 사람을 보내요. 자기도 가고 싶지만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연락을 할 수 있는 방향이 누군가를 보내든지 편지를 하는 방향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을 보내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7절을 보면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두기고를 보내는데 그 두기고를 뭐라고 하냐면 사랑받는 형제 신실한 일꾼이라는 거야.
또 그와 함께 보내는 자가 9절을 보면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리니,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보낸다라는 거예요. 초대교회에는 신실한 일꾼들이 있었어요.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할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던 거야. 우리 새길교회를 위해서 또 오늘 기도할 때 내가 그 두기고처럼 오네시모처럼 하나님 나라를 전할 신실한 일꾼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기도해야 됩니다. 두기고처럼 오네시모처럼 믿음의 일꾼이 되어야 되려고. 여러분, 바울처럼 갇혀있는 상황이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유혹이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는 기도의 말을 주시고 이웃을 향해서는 마음을 사로잡는 지혜로운 말을 주셔서 은혜의 맛을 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